그동안 숲가꾸기 사업을 할 때 산주들이 부담했던 십 퍼센트의 경비가 올해부터는 전액 감면됩니다. 산림청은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의 산림자원 확보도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전국 산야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해 고온현상과 가뭄 등으로 빠르게 확산된 소나무 재선충병을 차단하기 위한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에서 처음 확인된 소나무 재선충병. 지난해에는 전국 오십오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모두 오십육만 그루가 말라 죽었습니다. 전년보다 고사목이 팔십 퍼센트가량 크게 늘었고 올해 사월 말까지 예상 고사목만 사십삼만 그루로 확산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올 사월 말까지 재선충에 감염됐거나 또는 고사된 소나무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서 이제 올 그 여름부터는 재선충이 저희들이 그 관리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낮춰질 수 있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 차단을 위해 지역별 맞춤형 방제 전략과 함께 전문 방제단이 총동원됐습니다. 산림정책도 새롭게 바뀝니다. 그동안 숲가꾸기 사업을 할 때 산주들이 부담했던 십 퍼센트의 경비가 올해부터는 전액 감면됩니다. 지속가능한 숲으로 잘 가꾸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정책으로의 전환입니다.
어, 이 산주들에게는 어, 경제적인 도움이 되고 국민들은 행복한 삶이 어, 숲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 확대를 위한 종합대책과 산림치유 지도사 자격제도 등 산림복지 종합계획도 추진됩니다. 새롭게 변화되는 산림정책과 함께 해외시장과 국제협력도 한층 강화됩니다. 지난해 아르헨티나 등 오 개국과 산림협력 약정 체결과 인도네시아와의 산림협력, 생태관광 활성화 방안에 이어 올해는 산림자원 확보에 주력하게 됩니다.
해외의 이 산림의 협력에 있어서 이제는 자원의 확보 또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고 이 산림 복지에 관한 그런 그 협력까지도 이제 넘나드는 그런 그 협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산림의 체계적 관리로 환경과 경제적 가치가 한 차원 높아지면서 숲이 국민의 삶의 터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YTN 이정호입니다.